일어나.
근데 냉장고
야, 칠십일 번 봐.
너희
I think about fly. Think about
자, 칠십일 번을 얘를 증명을 해볼 거예요.
I don't know
지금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사가 왜 얘보다 크냐? 에이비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이비보다 왜 크거나 같냐? 얘가 됨을 왜 증명해봐라. 요 소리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요 증명법은 당연히 여러분들이 a 빼기 b라는 게 맞아요? 만약에 a 빼기 b라는 게 음수가 나왔어. 그럼 누가 더 큰 거야? 뒤에 있는 b 녀석이 더 큰 거예요.
B 녀석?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보여주고 싶은 건 뭐냐면은 a에서 b를 뺀 게 만약에 양수가 나왔다, 영 이상이 나왔다 그러면은 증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좌변에 얘를 a라고 놓고 얘를 b라고 놔서 a에서 b를 빼보겠습니다.
싫어? 아, 준다. 준아 그거 뭐야?
자, 그래서 a 빼기 b는 이렇게 나왔다.
언더에서 커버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사가 나옵니다. 일단 이렇게 나왔어요. 다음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했는데 얘가 정리가 됐는데 얘가 만약에 무슨 제곱이 나왔어. 근데 모든 실수의 제곱은 항상 영 이상이 되니까 그래서 얘가 완전 제곱식이 하나가 나오던가 이렇게 두 개가 나오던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좀 정리를 해줬으면 좋겠다. 됐니? 자, 그러면은 일단 모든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한 문자에 관해서 내림차순으로 해서 일단은 파악해 주는 게 제일 좋죠. 제일 좋은데 일단은 그거 말고 우리가 조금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조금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뭐냐면은 이게 있잖아. 그러니까 좀 노력을 해봤으면 이게 있고 얘가 있잖아. 아, 그러면은 혹시 내가 a 플러스 b 전체의 제곱으로 묶어줘서 마이너스 이에이비를 빼서 플러스 에이비가 돼서 혹시 마이너스 이에서 a 플러스 b로 묶어서 뭔가 방법이 없을까? 뭔가 얘가 인수분해해서 뭔가 결과값이 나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낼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해 주는 것도 좋죠. 어. 그래서 지금은 여기서는 뭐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일단은 완전 제곱식이 이렇게 하나가 나오셔도 되고 두 개가 나오셔도 되는데 결국 일단 두 개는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일단 여기서 얘를 한번 따올게요. 뭘 따올 거냐면은 일차항 계수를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a제곱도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얘하고 얘하고 물론 에이비가 있어도 이렇게 돼서 완전 제곱식이 되지만 우리가 여기서 사에서 일을 한번 딱 빼놓으면은 아, 혹시 에이 마이너스 일 전체의 제곱에서 완전 제곱식이 되지 않을까?
육 대 이.
하나 뗐죠. 다음 이걸 삼을 써. 삼을 쓰고 나면은 아, 다음 거 b를 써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비. 어, 그럼 b 마이너스 일 전체의 제곱인데 그러면 여기다가 또 삼에서 또 일에서 일로 나누니까 일 제곱이 뭔가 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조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했더니 남는 게 지금 마이너스 에이비랑 플러스 이가 남아. 이렇게 되면은 얘까지는 어떻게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줬는데 얘까지는 일단 완전 제곱식으로 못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얘네들을 가지고 나서 완전 제곱식이 되는 상황을 일단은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오,
어, 이게 가장 큰 목적이 되겠어요. 그래서 아, 일단은 안 나와. A제곱, B제곱해서 문제를 다 쓴 거는 A, B 다 쓴 거는 다 맞는 것 같은데 다 썼고, 오케이.
Check this out. 나는 정상이고 내가 밝혀준 있어.
이게 세 개밖에 안 돼.
부산진 라면가 일치원
그렇지. 자, 그러면은 얘도 계수가 얘도 있으니까 얘도 계수도 살려줘야 되네.
에서 세계에서 어째서
오케이. 자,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는 이제 패턴을 조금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신주 너의 정
여러분들 이해를 하라고 하세요. 자, 선생님이 양변에 다 이를 곱하고 이를 나눠줄게요. 그래서 이분의 일 쓰시고요. 여기다 이에이 제곱 더하기 이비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사에이 마이너스 사비 플러스 팔 이렇게 썼어요. 그 다음에 뭐로 가볼 거냐면은 어차피 얘는 a제곱 a제곱을 하나 나눠줄 거야. 그 다음에 얘는 b제곱 b제곱 하나를 이렇게 나눠줄 거야. 왜 나눠요? 보시면은 일단은 요거 하나 나눈 걸로 요거 하나 처리하려고 그래. 그래서 얘 처리를 먼저 해주시면은 이분의 일 a 하나 갖다 썼다, b 하나 갖다 썼다, 얘까지 썼다. 그럼 얘는 a 마이너스 b 전체의 제곱이 된다. 그러니까 요 과정을 한번 이해를 해보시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 다음 거는 요 녀석이에요. 다음 거는 자, 여기 봐봐. 여기 마이너스 사에이가 있단 말이야. 아, 그러면은 a 제곱이 있단 말이야. 그럼 숫자가 뭐가 필요할까? 어차피 이 상수는 뭔가 좀 나눠줬으면 좋겠거든. 그러니까 만약에 상수가 음수만 안 나와도 thank you한 일이 되겠죠. 어, 그래서 음수가 안 나오게 일단은 여기는 a제곱 하나 갖다 쓰고요. 그럼 마이너스 사에이를 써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를 써볼게요. 그럼 요걸 제곱을 했더니 플러스 사야. 그래서 이미 여기는 사를 하나 썼기 때문에 사가 하나 남았어. 이렇게 하나 가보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b제곱이 하나 남았거든. 그래서 여기를 b 마이너스 이 전체 제곱 하나 남아 쓰고 여기까지 사까지 마저 갖다 쓰시면은 다 갖다 쓴 거죠. 그러면은 얘는 요런 형태가 나오죠. 우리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는 항상 몇 이상? 영 이상. 얘도 몇 이상? 영 이상. 얘도 몇 이상. 그러니까 얘 최소값은 A랑 B랑 같을 때 A는 이, B는 이란 말이야.
아, 씨발, 나
그러면 얘는 영 이상이 돼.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된다? A는 B 이상이 된다. 즉, 이 녀석은 얘보다 크거나 같다. 증명이 되겠죠. 그래서 뭐를 쓰시면 되냐면 여러분들은요, 요거는 증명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분의 일만 쓰고요. 여러분들 다 쓰지는 마. 다 쓰지 말고 이분의 일만 쓰고 여기다 이 쓰는 거까지만 쓰고요. 그리고 영상 오늘 안 갖고 온 사람이 있어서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그때 그걸로 보시면 되겠어요. 요건 칠십일 번이 되겠어요. 다음 칠십일 번 풀었으면요. 칠십이 번 풀었으면은 칠십일 번 풀었으면은 칠십칠 번 말고 여러분들 칠십육 번을 한번 풀어주세요.
일당 뭐야?
칠십육 번. 야, 칠십육 번 풀어. 칠십육 번, 어, 잠깐만요.
나중에
이렇게. 칠십육 번 풀어.
몇 페이지요? 알겠습니다.
어, 목이 완전히 갔네.
쌤, 저 근데
코로나인가?
시그니처 병신 새끼야.
야,
찍을 순 없는데. 아, 시그니처가 아니야?
아, 저, 저, 너무 졸려요.
아씨.
여섯 시 반에 일어났어요. 여섯 시 반.
아, 아, 못 먹겠어.
여섯 시 반?
백, 백일, 백일, 백일.
네.
아, 왜요?
이제는 뜨끈뜨끈하다. 야, 칠십육 번 답 나오니?
선생님 잠 옵니다.
오케이.
춥습니다. 아니, 춥진 않고요.
칠십육 번이요?
음.
시그니처?
아니, 쌤비.
아, 쌤비예요? 아, 이거 풀고 있었는데 분명.
음.
코알라.
저 정답 오 번. 자, 에어, 에어컨 틀래?
칠십육 번?
에어컨?
네.
아니, 좀 시원한 자연적인 시원함?
십육 도 어때? 오, 오, 오,
진짜 지랄하네.
자, 지울게요.
삼.
자, 칠십육 번 어떻게 풀었어요?
그리고 너 손에 있는 코비를 봐.
아, 시원해.
하지 마.
자, 칠십육 번은 일단은 도나, 자, 들어와.
아, 더워.
지금 다 양수라 그랬고요. 지금 얘네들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거든.
스토킹 어떻게 말하고.
네.
음, 그러면은 방법은 일단은 각각들을, 일단은 각각들을, 그러니까 일 더하기, 그냥 각각들 일단 볼게요.
단 하나.
들어가.
x분의 y만 보실 거고요. 얘는 뭐가 되냐면 이 루트, 맞아요?
네.
이 루트 엑스와이예요. x분의 y예요. 맞아요? 그 다음 두 번째 것도 뭐가 돼요? 일 플러스 y분의 z인데 얘가 이 루트 y분의 z예요.
Y분의 X.
맞아요? 아, 그럼 결국에는 문제에서 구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은 일 플러스 x분의 y랑 일 플러스 y분의 z랑 일 플러스 z분의 x가 있는데요.
요게 뭐가 되냐면은 요 앞에 거는요 이 루트 x분의 y가 되는 거고요. 요렇게. 아, 그러면 얘도 이 루트
y분의 x.
y분의 z가 되는 거고요. 여기도 이 루트 음, z분의 x가 되니까 우리가 뭐의 계산은, 근호의 계산은 근호의 계산은 우리가 한 번에 다 계산할 수 있잖아요.
z분의 x.
그래서 여기다 팔 쓰고요. 루트 xy yz zx가 됩니다. xx yy zz 약분해 주시면 되겠죠. 따라서 얘는 팔이 되네요. 그러니까 이 녀석의 최소값은 뭐가 된다? 팔이 된다.
칠십사 번이었어요.
칠십육 번입니다. 요게 칠십육 번이고요.
아, 십육 번이구나.
자, 칠십칠 번을 한번 시켜볼 건데요. 칠십칠 번 같은 경우는 얘도 산술 기하 평균을 이용하시는 게 맞고요. 지금 하고 있는 과정들이 산술 기하 평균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전개도 한번 시켜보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전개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한번 문제부터 한번 조금 상위 문제죠. 그래서 전개를 한번 하고 한번 문제를 파악해 보자. 얘 준식이 되겠고요. 그러면 준식은 일단 전개 준식은 뭐냐면은 준식은 a를 곱하니까 a분의 일을 기준으로 해서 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나와요. 다음 두 번째 항은 a분의 일을 기준으로 해서 곱할게요. a에 b 플러스 c분의 이가 됩니다. 이거 이해되니? 됐어요? 다음 세 번째 이비 플러스 이씨를 기준으로 해서 이비 플러스 이씨를 기준으로 해서 곱해볼게요. 얘를 곱해주시면 여기는 a만 남고요. 아, 이 b 플러스 c가 없어지겠네요. 여기 산술기하 쓰시면 이비 플러스 이씨를 기준으로 해서 곱해주시면요. 여기를 잘 보셔야 돼요. 이가 되고 여기가 b 플러스 c인데 여기에 이비 플러스 이씨가 곱해지면은 약분되죠. 여기 사가 된단 말이야. 아, 결국에는 전개했더니 준식은 오 되고요. a 플러스 b 플러스 c분의 이 더하기 요건 이로 묶어드릴게요. 그냥 이에이에서 b 플러스 c가 됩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얘만 산술기하 써주시면 되죠. 준식을 다 정리됐으니까. 아, 그러니까 오는 그대로 들어갈 거야. 그 다음에 이 루트 얘랑 얘랑 곱한 게 안으로 들어가셔야 되죠. 얘가 a고요. 얘가 b가 되는 거죠. 이렇게 안에서 곱해주면은 여기는 사가 남네요.
빼고 계좌
됐어요? 그래서 최소값은 옳지.
구.
칠십칠 번 답은 구가 돼야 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하시면 좋겠다. 그러니까 산술기하를 어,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한 팔보다 너무.
여러분들이 딱 이 문제를 보고 이 문제는 산술기하야. 이 문제는 뭐 코시 슈바르츠를 써야 돼. 잘 안 보여요. 그거는 내가 알아요. 하는데 얘를 사용할 수 있는 형태가 조금 되셨으면 해요. 그래서 일부러 좀 어려운 문제 위주로만 지금 풀어드리고 있어요. 상문제로만. 자, 팔십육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어, 팔십육 번은 풀어봐. 일단 평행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평행하면 조건이 있겠지. 평행하면 뭐가 같아요? 기울기가 같단 말이에요.
기울기.
A분의 A가 삼분의 B.
그렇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거기에 관한 식을 하나 둘 수가 있죠. 그런데 또 이 녀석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네요.
칠십육 번.
팔십육 번이에요. 지금 팔십육 번.
아, 신경을 써야 되겠다.
개잘해. 존나 넉넉해.
이십사?
어우, 벌써 답 나왔어요.
삼십사.
자, 문제는 기울기가 같으니까 A는 A, B는 육이 돼야 돼요. 맞아요? 네, 요걸 가지고 이용하시는 거죠. 당연히. 그리고 A 플러스 삼과 B 플러스 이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한 거니까 요거는 이 자체를 갖고는 산술기하 평가를 못하니까 전개해봐. 일단 A, B 나올 거고 그 다음에 B 플러스 이인가요? 네. A, B 나올 거고 이 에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삼 비 나올 거고 그냥 육이 나올 겁니다. 당연히 A, B는 그냥 육값 알고 있으니까 그냥 육 집어넣으세요. 육값 십이 더하기 이 에이 플러스 삼 비 나오고요. 얘를 A라고 놓고 얘를 B라고 놓고 산술기하 하시면 돼요. 아까 산술기하 계속 얘기하지만 X 플러스 Y는 이 루트 엑스와이. 그러니까 정확한 어떤 본질은 모르셔도 사용할 줄 아셔야 된다. 그래서 팔십육 번에 답은 이십사. 잘했습니다. 다음.
맞아.
어, 뭐 문제가 다 구십 번이네요. 구십 번 한번 풀어볼 시간 드릴게요. 구십 번. 구십 번 어떻게 풀래?
나도
A, B가 있어. 좌표 평면 위에 또 P라는 점이 있어. 근데 오피를 지난대. O라는 거는 뭐 당연히 원점을 얘기하죠.
그랬을 때 삼각형 넓이. 일단 삼각형 넓이를 구하셔야 되겠네요. 일단은 삼각형의 넓이의 뭐 최소값을 구하던 삼각형의 넓이 뭐 어쩌고 저쩌고를 구하던 삼각형의 넓이를 A, B에 관한 식으로만 일단 나타내 주시면 되겠어요.
지훈아, 에어컨 좀.
응.
아, 쌤 이게 반이 이게 맞아요? 너무 더워요.
아, 그렇다. 에어컨 틀기도 좀 그렇고. 문을 좀 저 위에 창문을 한번 열어보자, 재훈아.
아니, 너무 더워요, 근데.
저 키가 안 닿는데요.
아이 새끼.
아, 제가 닿아요.
어, 문을 다 너 정도면.
재훈이 근데 진짜 작아요.
생각보다 저기 좀 관 나중에 크겠죠, 재훈이?
재훈이 저 아니 근데 살이 사 킬로그램 가, 재훈아.
어, 키 살로 다 키로 가면 재훈이 재훈이는 한 키가 한
아니 근데 다, 다, 다 가는 게 아니죠, 쌤.
백팔십오까지는 아니고 한 백팔십 정도 어울릴 것 같아요. 그렇죠. 그거 있지 않습니까? 밸런스 게임.
밸런스 게임이요?
그게 뭐예요? 밸런스 게임이라 하지
밸, 밸런스 게임도 아니고.
밸런스 밸런스 그거에서 아이큐로 주고 키로 주고
않아요? 네, 뭐요? 막, 아, 그 이백사십을 나누는 거?
이백사십이에요?
모르겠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건데.
이백사십은 너무 적지 않아요?
아니,
근데 그,
이백사십은 키가 이미 할 텐데.
앞뒤 치고.
근데 그거 소중기 크기도 나오는 건데.
아니, 아니.
아, 그러면 안 돼요. 그거는.
진짜로?
쌤, 저 충전기 좀 잠깐 쓸게요.
아, 다시 난 여기.
진짜예요.
다시 난 여기.
아, 삼백팔십 아닌데.
다시 난 여기.